OBDPEAK K8 Pro 전면 5K 후면 1080p 대시 캠 카메라 11.3인치 터치 AI 스크린 CarPlay 및 Android 자동 GPS 내비게이션 야간 투시경 DVR 블랙박스 11만 2,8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OBDPEAK K8 Pro 전면 5K 후면 1080p 대시 캠 카메라 11.3인치 터치 AI 스크린 CarPlay 및 Android 자동 GPS 내비게이션 야간 투시경 DVR 블랙박스 11만 2,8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OBDPEAK K8 Pro 전면 5K 후면 1080p 대시 캠 카메라 11.3인치 터치 AI 스크린 CarPlay 및 Android 자동 GPS 내비게이션 야간 투시경 DVR 블랙박스 11만 2,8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OBDPEAK K8 Pro 전면 5K 후면 1080p 대시 캠 카메라 11.3인치 터치 AI 스크린 CarPlay 및 Android 자동 GPS 내비게이션 야간 투시경 DVR 블랙박스 11만 2,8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